자, 그러면은요, 오늘 잠언 9장 3절에서 6절까지 유아정 친구 나와서 우리 봉독하실 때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잠언 9장 3절에서 6절 말씀.
아멘. 와, 잘 읽었어요. 우리 제가 1, 2절만 여태까지 했는데 4절로 늘렸는데도 오늘 너무 잘 읽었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주일 예배 시간은 고단하고 험악한 시대를 살다 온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인생의 짐을 내려놓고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해져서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말씀을 통해 지혜를 얻게 하시고 예배를 지혜롭게 드리게 하시고 일주일의 삶을 지혜롭게 사는 지혜로운 법을 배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계신 환우 가운데 지혜롭게 병을 이겨내는 방법도 얻는 귀한 말씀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좌우로 앞뒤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감기 걸리지 마세요. 제가 감기 요번에 감기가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계속 고생하고 있는데 우리 감기 환절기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제 제가 이 집사님 병원 심방을 갔다 왔어요. 아침에 박 집사님이 전화 오셨는데 저혈압이 와서 위급한 상황이라고 급하게 연락받고 제가 병원에 무작정 찾아갔습니다. 7개월, 8개월 만에 이 집사님 보게 됐는데 한 30kg도 안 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죠. 그래서 앙상한 집사님 손 잡고 기도하는데 간절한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암덩어리가 태워지게 해주세요. 기도한 후에요, 제가 집사님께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집사님, 집사님, 지금 집사님이 저를 못 붙잡지요.
손에 힘이 없어서 저 못 붙잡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제가 집사님 붙잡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힘이 없어서 주님 도저히 붙잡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니까 너무 애쓰지 마시고요, 힘 빼시라고. 하나님 붙잡고 계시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기도하고 왔습니다. 내가 주님 못 붙잡을지라도, 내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지라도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나를 먼저 붙잡고 계시다는 거. 내가 손을 놓을지라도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 손을 꼭 붙잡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기도 못한다고요, 영적으로 침체됐다고요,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늘 우편에서 우리를 중보하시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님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요, 집사님께 꼭 이 말을 드려주고 싶은 거예요. 아이들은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이 말을요, 집사님 마음 편하라고 한 말이 아니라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요. 저는요, 집사님이 준하준수가 기숙사 있는 고등학교에 갔을 때 첫 번째로요, 교회가 좀 허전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들 막 깨깨거리면서 밥 먹으러 왔다 갔다 하던 그 덩치 큰 애들이 없어지니까 교회가 좀 허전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들었던 생각이 집사님 극성에 또 돈도 많이 들여가지고 아이들이 머리가 웬만큼 좋으니까 좋은 고등학교 갔구나, 기숙사 있는 고등학교 갔구나, 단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는 겁니다. 저는 어제 우리 집사님보다 준수를 보고 놀랐어요. 준수를 병원에서 봤는데요, 이 녀석이 아기 같은 녀석이요, 몇 달 새에 어른이 된 거 아십니까? 그 학교는 뭐 장발이 되나 봐요. 여자처럼 장발에다 머리를 찔끔 묶고 나타났는데 제가 보기에는요, 아빠인 박 집사님이 걱정되지 준수는 하나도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준수가요, 엄마 힘내라고 열심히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열심히 공부한다고 합니다. 다 큰 것 아닙니까? 엄마가 이제 암으로 싸워야 되니까 하나님이, 저는요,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아이들을 그래서 기숙사 있는 고등학교로 보내셨구나. 이제 조금 깨닫게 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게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는 것이 지금 딱 깨달아지는 거죠. 제가 그리고요, 이 잠언 9장까지 읽었던 것을 적용해 봤어요. 첫 번째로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나의 인생 남의 인생을요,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죠. 단지 엄마 극성에 집에 돈이 많아서 내가 머리가 좋아서가 아닙니다. 반대로요, 엄마가 나한테는 관심이 없어요. 우리 집에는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거 우리 성도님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가요, 하나님이 인도한 자리 아닙니까? 그래서 내 인생을요, 지금 나의 인생과 상대방의 누군가의 인생을요, 먼저 함부로 판단하지 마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나를 믿지 말고 누구를 믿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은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거 어제 사진 찍어 왔는데요. 연세 세브란스 병원에 기독교 병원이라 로비에 굉장히 크게 이 글씨가 써져 있더라고요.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불치의 병에 걸려서요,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온 환우가 어디에 희망을 거는 거죠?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심에 희망을 거는 겁니다. 환자들의 가족이요, 의술로 희망을 거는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희망을 거는 것 아닙니까? 저는 우리가 건강할 때 더 예수 잘 믿으시고요, 이 시간 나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인도한 자리라는 거 꼭 믿고요, 믿음 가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으로 돌아오면은요, 이제 오늘이요, 잠언 큐티 마지막입니다. 우리 31장까지 있지만 우리 큐티는요 9장까지 마무리합니다. 잠언은요 지금 나름대로 정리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하면, 우리가 집을 짓지 않습니까? 고대에서 집을 짓는다는 것은 결혼 준비의 마무리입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약혼을 하는데 살 집이 없으면은요, 약혼에서 결혼으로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될 사람은요, 집에 돌아가서 멋진 집을 짓는 겁니다. 그리고 약혼한 아내를 데리고 오려고 처가에 가는 거죠. 집을 다 지었으니까, 결혼 준비 다 했으니까 이제 아내를 데리고 갑니다. 이때부터요, 진짜 부부가 되는 거죠. 우리는 지금 집을 짓지는 않죠. 청약을 하고 또 전세 계약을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집을 계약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안락함을 추구하기 때문이죠. 집이 없으면은요, 우리 나그네 아닙니까? 집이 없으면 어디서 쉽니까? 쉴 곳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집이 있으니까 우리가 그나마 편안하게 자는 거죠. 우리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사회생활 하는 분들 얼마나 힘듭니까? 여기 청년들 힘들고 우리 권사님 너무 힘들겠지요.
우리 지옥철 타고 출근해서 상사 눈치 봐야 됩니다. 제대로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까? 또 진상 고객을 만나면 그날은 지옥 아닙니까? 그런데 집에 돌아오면 그제서야 내 세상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내가 사장님이고 내가 손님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먹고 싶은 건 먹고 먹기 싫은 것은 안 먹어도 되는 겁니다. 눈치 안 봐도 되는 거죠. 집에서는요, 조는 게 아니라 잘 수 있는 거죠. 이제 졸지 않고 잘 수 있는 곳은 내 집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요, 선생님 앞에서 착한 척 연기하느라고 너무 힘들지요. 친구 앞에서는 의리 있는 척 연기하느라 힘듭니다. 그런데 집에서는요, 연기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아이들이 집에서는 엄마 아빠한테 다 땡깡 부리는 것 아닙니까? 연기하다 나 지쳤어. 나는 여기서는 연기 안 할 거야. 이게 아이들 마음 아닙니까? 코로나 이후에는요, 또 집이요, 하나의 교회고 예배당이 된 거 아셔요? 이제는요, 예배를 집에서 드리는 시대가 된 거지요. 집이요, 기도의 처소가 된 겁니다. 저녁에 들어갈 곳이 있다는 것, 나만의 개인적인 공간이 있다는 것은 이렇게 좋습니다. 그런데 지혜도요, 집을 짓는 거예요. 우리 1절부터 4절까지 읽어볼게요. 시작. 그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지혜는 일단 집을 짓는데요, 일곱 기둥이 있는 집을 짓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어마어마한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요, 야긴과 보아스라는 기둥이 두 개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지혜가 짓는 집은요, 기둥이 7개예요. 솔로몬의 성전보다 더 규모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이 집은요, 혼자 살기 위해 짓는 집은 아니겠죠. 사적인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공공시설을 짓는 것 같습니다. 그런 규모로 지금 집을 짓고 있어요. 또 지혜는요, 천지를 창조할 때 활약했던 여인입니다. 하나님이 궁창을 지을 때, 바다의 한계를 정할 때, 땅의 기초를 정할 때 내가 그 곁에서 창조자가 되어. 지혜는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일하던, 직접 건축하던 사람이 바로 지혜라는 거죠. 천지창조는요, 지혜에 의해서 일주일 만에 완성됐습니다. 그런데 말하자면 여기 일곱 기둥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 집은요, 완벽하다는 거죠. 완벽한 위치에, 완벽한 자재를 가지고, 완벽한 내부 인테리어를 가지고 공사했다는 겁니다. 이 집은요, 영원한 집이기 때문에 하자보수 이런 거 없습니다. 한번 지어놓으면 영원히 살 집, 멋진 집, 크고 멋진 집이 바로 이 지혜가 짓는 집이죠. 그리고요, 2절부터 보면 왜 이렇게 크고 영원한 완벽한 집을 지었는가 이유가 나오는데요. 제가 2절만 읽어드릴게요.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지혜는요, 집에 누군가를 초대하기 위해 집을 지은 거예요. 여기 보면 짐승을 잡고 포도주를 혼합해서요, 폭탄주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종을 보내서 제일 높은 곳에서 소리치게 하는 거지요. 잔치가 열렸습니다. 잔치 음식이 어마어마합니다. 모두 우리 집에 초대합니다. 이것이 지혜가 집을 지은 이유 아닙니까? 그리고요, 지혜는요, 우리 4절부터 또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coughs> 예, 6절까지 읽어볼게요. 시작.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아멘. 우리 사모님 물 좀 갖다 주시겠어요? <coughs> 아, 죄송합니다. 지혜가 이렇게 크고 완벽한 집을 지은 것은 사람들을 초대하기 위해서입니다. 남자와 여자가요, 호감을 가지고 만나면 남자는 여자를 위해서 최고급 레스토랑, 또 지방에 있는 맛집이라는 맛집은요, 다 알아봅니다. 이것이 남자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죠. 그는요, 여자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신용카드 역할을 자처하는 것 아닙니까? 집에 가면은요, 엄마한테 등신소리 들어가면서 카드값에 허덕여도요, 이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는 돈을 안 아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여자를요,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남자가요, 이 여자랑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밥 먹는다고 여자가 완벽하게 남자에게 마음을 연 것은 아니죠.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남자는요, 아직은 긴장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여자가요, 어느 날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 아빠 엄마 오늘 집에 없다. 집에서 라면 먹고 가라. 이러면은요, 이 남자에게 완전히 마음이 열린 것 아닙니까? 이때부터는요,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집에 초대해서요, 밥을 먹이는 것이 중요한 거죠. 지금 지혜는 어떻죠? 지혜는요, 집을 크게 지어놓고 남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 와서 밥 먹고 갈래. 이 초대가 엄청난 초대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요, 이 땅에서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는요, 하늘나라에서 뭐 할까 궁금해했는데 예수님은요, 자신이 이렇게 이야기하셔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음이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수님이 천국 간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를 초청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초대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는 좀 작은 집에 살지만, 남보다 덜 훌륭한 집에 살지만 걱정하지 않는 것은요, 이제 하늘나라에 가서는 예수님이 지어놓은 특급 아파트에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요, 예수님은요, 그 아파트에 초청하되 음식까지 준비하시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요, 제가 일부러 영어 성경을 찾아왔는데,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이 식물이요, 우리는요, 동물 식물 할 때 식물이라고 생각해서 우리는 천국 가면은 몸 건강 때문에 야채만 주는가. 하지만 여기 식자는요, 먹을 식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뭐라고요? 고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짐승을 잡은 그 고기와 또 혼합한 포도주, 아주 맛있는 포도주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의지가 얼마나 강한지요. 마태복음 26장에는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포도주는 최고의 음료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 우리가요, 나중에 하나님 나라 가서 포도주를 함께 마시기 전까지 나 혼자서는 마시지 않겠다. 이것이 예수님의 의리 아닙니까? 예수님은요, 지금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위해서 큰 집을 지어놓고 계시고요, 지금 포도주를 익혀가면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어느 목사들이 자기는요, 술 마신다고 이런 목사들 보면은 참 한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도 의리를 지키는데 자기는 이 땅에서 다 먹고 가겠다는 거예요. 술 마시는 목사님들은요, 나중에 천국에서 개똥쑥에 밥이나 말아 먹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우리는요, 이 땅에서 뭐 좀 못 즐긴다고 걱정할 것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것 나중에 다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요, 예수님도 우리 잠언에만 이런 초대 이야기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도 초대 이야기를 하죠. 누군가 왕이 너희를 초대했다. 너희들은 그런데 그 초대를 거절했다는 거예요. 여기도 바보들이 초대를 거절한 거죠. 왜 초대를 거절했는지 한번 누가복음 22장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18절입니다. 시작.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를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우리가 초청을 거절하는 이유는 일상을 버리지 못해서입니다. 이 땅에서 다 해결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가 좋사오니. 그런데 여기보다 더 좋은 곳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겁니다. 라면 먹고 가라고 했는데 난 라면을 못 먹으니까 짜장면 먹으러 딴 데 가겠습니다. 이런 궤변을 늘어놓으면서요, 예수님의 초대를 거절하는 것 아닙니까? 이것은 천국에 대한 오해죠. 천국은요, 최고로 좋은 것이 영원토록 누릴 수 있는 곳인데 우리들은요, 현실에 너무 일상에 얽매여서 이 현실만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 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우리 6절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제가 오늘 아침부터 주장했던 게 이거죠. 버려야지 얻습니다. 버리지 못해서 얻지 못하는 겁니다. 옛사랑을 버리지 못해서 새로운 사랑을 시작 못하는 거죠. 현실을 버리지 못해서 미래를 얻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못하는 이유는요, 우리의 속이요, 세상의 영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성령 받아라 노래를 불러도요, 우리 속에 무언가 세상의 것으로 가득 차 있으면 성령이 부어져도요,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닙니까? 내 속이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말씀과 성령이 들어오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먼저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내 속에 있는 세상적인 것들을 먼저 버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은 왜 그렇죠? 말씀이 선포가 안 돼서가 아닙니다. 뭐 다니엘 기도회, 뭐 무슨 기도회, 유튜브만 보면은요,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가 넘치고 넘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의 말을 너무나 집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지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먼저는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버리는 시간들이죠. 세상 것이 들어오기 전에 모든 것 다 버리시고요, 말씀과 성령으로 가득 차서 돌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우리 음녀가 등장합니다. 우리 지혜의 반대인 여인이 음녀인데요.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13절입니다. 시작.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에 앉으며 성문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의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전에 음녀는요, 우리가 잠언 바로 앞장에 보면은요, 음녀는요, 깜깜한 골목에서 어리석은 자를 막 유혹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안 보는 데서 바보들을 꼬셔서 내가 남편이 15일 동안 출장 갔다, 우리 집에는 좋은 침대, 향기 나는 침대가 있다, 그래서 바보들을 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음녀가요, 어두운 곳에서 비공개적으로만 활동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요, 지혜도 업그레이드가 되지만 사탄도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탄은요, 1900년도의 방법으로 우리를 유혹하지 않습니다. 사탄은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2023년도에 새로운 방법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코로나가 지나고요, 이단들이 태세를 바꾼 것 아셔요? 예전에는요, 교회에 몰래 잔입을 했습니다. 잔입해가지고요, <coughs> 자신들이 신천지인 것을 속인 채 막 사람들에게 몰래 막 다가가서 몰래 성경 공부하고 그랬어요. 그런데요, 요즘은요, 저 사후 사거리만 가도요, 신천지가 우리는 신천지입니다 그러면서 당당하게 신천지임을 주장하면서요, 정치 후원금도 내고 종교 부지도 매입하고 자신들이 신천지인 것을 공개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요, 이 음녀도요, 어두운 골목길에서만 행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태세를 전환했죠. 밝은 곳에서 공개적으로 외치기 시작합니다. 사단은요, 더러운 팬티 입고 꼬리 달리지 않았습니다. 사탄은요, 우리에게 광명의 천사처럼 지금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음녀는요, 지혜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것, 방식이 바뀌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헷갈리는 거죠. 청문회도요, 너무 당당하면은 저렇게 당당한데 죄 지었을 일 없다, 이렇게 당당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죠. 그리고요, 이 음녀는요, 뭐죠? 그런데 포도주는 안 주는 거예요. 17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자기 거는 손해 안 보는 거죠. 예수님은요, 최고급 포도주를 준비하지만 겨우요, 그냥 생수 한 병 주면서 생색내면서 그들의 논리는 뭐죠? 도둑질한 물건이 맛있다는 거예요. 너가 성적 올리는 거 컨닝해서 성적 올리라는 겁니다. 부정적으로 돈을 많이 벌라는 거예요. 이것이 음녀들의 우리 유혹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오직 말씀으로 돌아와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늘 점검하셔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면은요, 최고의 복음 전도는요, 우리는 예전에 노방 전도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마다요, 다 짐 싸들고 밖에 나가서 막 외치지 않았습니까? 티슈 나눠주면서 예수 믿으세요. 커피 타주면서 예수 믿으세요. 밖에서 막 무언가를 했어요. 그런데 지혜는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교회들이요, 이제 밖에서 말고 세상 사람들을 교회 안으로 초대하십시오. 너희가 문을 열었을 때 세상은 그 초대를 가장 귀한 복음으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요, 우리 옆에 수학학원이 들어오지 않았습니까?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죠. 예전에는요, 수학학원 들어오면 교회에서 막 싸우고 그랬습니다. 민원 걸고 막 공사할 때 방해하고 시끄럽게 하면 경찰 부르고 그러다가 얼굴 붉혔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학학원이 들어오니까 저도 생각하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를 좀 초대해야 되겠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 이번 주에요, 2층에 우리 영어학원 원장님인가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자기들이 요번 11월 달에 학부모 초청 설명회를 하는데 자기들이 좀 공간이 좁대요. 어머니들 한 5, 60명을 예상하는데 교회 좀 빌려둬도 되겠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 준비하다가 이거 듣고, 아, 당연하죠. 여기 올라와서 한번 보고 가십시오. 그랬더니 금요기도회 끝나자마자 올라오셔서 뭐 여기는 뭐 의자를 갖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는 지혜를 얻은 거죠. 그렇지. 이런 공간들 우리가 초청하면 그 어머니들 우리가 50명 교회 오라고 하면은 안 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누군가 와서 그냥 교회에 앉아있고 뭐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성경 구절이라도 한번 보고 가면 그것이 최고의 초청이 아닌가. 더불어 교회 좀 깨끗하게 하고 우리 건빵 몇 개 깔아놓으면 더 좋지 않겠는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사역도 아, 이렇게 밖에 나가서 막 밖에서 막 그러는 게 아니라 누군가 우리 교회 안에 온다면 최고로 따뜻한 초대를 해줘야 되겠다. 편하게 이곳을 쓸 수 있도록 인도해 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정말 우리 전도하려면은요, 뭐 밖에서 좋은 거 먹어도 좋지만 집에서 따뜻한 밥 한 끼 먹이는 게 어쩌면 세상에 가장 큰 복음의 전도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요즘은 내 개인 사생활 있어 딱 이렇게 막고 있지만 내가 마음을 열면 누군가도 마음을 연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잠언의 지혜를 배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한번 읽고요. 오늘도 나에게 직장 생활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배드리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녀를 기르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기는요, 우리 형제 자매들끼리 우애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필요한 지혜를 달라고 우리 한번 읽어보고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가 막 섞여 있습니다. 지혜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그런 지혜도 허락하시고요. 나에게 모든 일에 지혜를 달라고. 우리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우리 세상이 이런 것 같아요. 우리가 뭔지 구별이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 아니면 구별이 안 되니까 우리 기도하시면서 지혜 달라고 하시겠습니다. 아침 안개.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때.